요즘 유튜브 쇼츠가 대세죠. 최근에는 유튜브 전체 사용시간 중 쇼츠를 시청하는 분들이 지속적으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존의 긴 영상 위주로 영상 제작하셨던 분들이라면 잘 만들어 놓은 영상을 가공해서 쇼츠로 올리시기만 해도 쇼츠 영상 자체 성장뿐만 아니라 기존 영상 홍보까지 역할을 하기 때문에 쇼츠를 반드시 함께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긴 영상을 쇼츠로 만들 때 핵심은 내 영상의 핵심 부분만 편집해서 쇼츠를 만드는 건데요. 문제는 내 영상의 핵심 부분만 찾아서 편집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고 번거롭다는 점에 있죠. 하지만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새롭게 출시된 AI 툴만 잘 활용하신다면 오 분 안에 쇼츠 영상 열 개도 만들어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쇼츠 만들지 않으셨다면 오늘 소개해드릴 프로그램 사용하셔서 쇼츠 영상도 함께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프로그램은 OPUS CLIP이라고 합니다. 이 AI 프로그램은 기존에 만들어 놓은 영상에 링크만 삽입하면 기존의 영상에서 이렇게 하이라이트만 뽑아서 자막까지 뽑아 쇼츠를 만들어주는 AI 툴입니다. 해외에서 상당히 많이 쓰이고 있는 AI 쇼츠 만드는 툴이고요. 국내에서도 최근에 많은 유튜버들이 사용하고 있어요. 구글에서 OPUS CLIP이라고 검색을 하셔서 해당 사이트에 입장을 해주시면 됩니다. 우선 로그인을 한번 해보실 텐데요. 구글로 이렇게 로그인 하시면 칠 일간 무료 체험을 할 수 있어요. 좋은 점은 이제 무료 체험할 때 워터마크도 들어가지 않고요. 신용카드 입력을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사용해 보시고 괜찮으시면 그때 구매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우선 무료 평가판으로 이렇게 사용 한번 해보시고 그 이후에 스타터 한 달에 구 달러로 이제 사용 한번 해보실 수 있습니다. 현재 저는 스타터 버전으로 사용을 하고 있어요. 이 프로그램은 링크를 통해 영상을 불러오기 때문에 내가 만든 영상뿐만 아니라 다른 유튜브 채널의 영상을 가져와서 쇼츠로 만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방법은 저작권 문제의 소지가 있을 거니 내 롱폼 영상을 가져와서 쇼츠로 만들어 볼게요. 제 영상 중에 하나를 클릭을 해서 공유해서 이 링크를 복사를 하시고요. 이거를 여기에 붙여넣기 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스타일을 선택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기간을 정할 수 있고 선호하는 클립 길이, 지금 한국어로 번역이 돼 있어서 약간 오히려 더 이상한데요. 다시 영어로 한번 바꿔보면 한 삼십 초에서 육십 초 이 정도가 좋을 것 같아요. 어, 다른 건 건드릴 필요 없고 여기서 get clip in one click 이걸 한번 클릭을 해주시면요. 어, 시간이 좀 걸립니다. 잠시 기다리시면 AI가 이 영상에서 핵심 내용 위주로 이렇게 여러 가지 쇼츠 형태로 만들어 줍니다. 자, 완성이 됐습니다. 해당 프로그램은 예전에는 영어만 가능했지만 지금은 한국어도 이렇게 번역이 된다는 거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점수가 나오는데요. 이 AI가 자체 판단한 가장 좋은 점수대로 이렇게 쇼츠가 지금 세 가지가 나왔습니다. 어, 해당 영상은 칠 분짜리 영상이다 보니까 이제 쇼츠가 세 개가 나왔고요. 어, 이십 분, 삼십 분짜리라면 그에 맞게 뭐 열 개 이상도 이렇게 나옵니다. 우선 영상 하나를 어, 여기 Edit Clip을 눌러서 편집을 한번 해볼게요.
재생을 한번 해볼 텐데요. 이제 내 목소리를 직접 녹음하지 않아도 해당 영상의 앞부분을 이렇게 이제 쇼츠 형태로 만들어 주, 주었습니다. 여기에서 내용을 좀 삭제를 할 수도 있고요. 또 이 부분을 이제 더 추가를 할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 이제 여기에서 좀 멘트를 굳이 안 들어가도 될 것 같다, 이런 부분은요, 드래그 하셔서 여기 이 부분 리무브 버튼을 클릭을 하시면 이 부분은 이제 삭제가 되는 거예요. 음성 인식도 상당히 잘 되는데요. 혹시나 이제 이렇게 글자를 수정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다면 이렇게 멘트 중에서 이제 일부 추가 또는 삭제를 할 수 있고, 글자도 여기에서 직접 수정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옆에 디자인 탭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일단 몇 가지 수정을 할 수 있는데요. 이 영상의 비율을 십육 대 구 비율 또는 사 대 삼 비율 또는 일 대 일 비율 이렇게 사이즈를 변경을 할 수 있어요. 오리지널 비율은 너무 화면이 좀 작기 때문에 일 대 일 비율로 이렇게 해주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여기 상단 하단에 이렇게 공간이 남죠. 이 부분도 이렇게 완전 검은색이 아니라 영상의 이미지에 맞춰서 이렇게 빈 공간도 색상이 변형이 되어 있어요. 여기에서 이제 크게 뭐 하실 거는요, 밑으로 쭉 내려보시면 캡션 트랜지션 이런 것도 바꿀 수 있어요. 지금 이 OPUS CLIP이 좋은 게요, 에이아이가 내 목소리와 거의 똑같은 AI 목소리를 이렇게 내가 말하는 부분을 색상이 이렇게 변경할 수 있는 거죠. 여기서 이걸로 바꿀 수 있습니다. 가라오케 형태이고 이거를 뭐 팝 라인 이렇게 바꿔주시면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 뭐 이런 식으로 바꿀 수도 있고, 여러 가지 한번 보여드리면 뭐 이런 식으로 바꿀 수 있어요. 보통 가라오케나 이제 팝 라인 이 두 가지를 많이 쓸 것 같고, 이 색상도 좀 바꿀 수도 있고요. 폰트를 바꿀 수도 있습니다. 폰트는 우리나라 버전은 아니다 보니까 이제 한국 폰트는 따로 없는 게 아쉬웠습니다. 볼드, 그리고 크기를 좀 더 크게 이렇게 한번 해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폰트의 컬러나 외곽선, 그림자 이런 것들도 넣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캡션에서 이제 글자가 한 문단, 한 문장만 나오게 하는 거 또는 이제 세 문장까지 나오게 하는 거 이렇게 정할 수 있고요. 한 문장 이렇게 나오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요즘에는 이렇게 글자가 하나씩 이렇게 빠르게 이렇게 나오는 것도 많이 유튜브 쇼츠에서 활용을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layout preference라고 해서 여기에서 이렇게 좀 변경을 할 수도 있는데요. 예를 들어 내가 인터뷰하는 영상이다 이러면 알아서 뭐 이렇게 세 명이면 이렇게 세 명이 따로 나오게도 되고 네 명이 이렇게 따로 나오는 뭐 이런 것도 만들 수 있습니다. 오토로 해놓으시면 영상에 따라서 내가 두 명이서 이렇게 같이 나오는 거면 왼쪽 인터뷰이, 오른쪽 인터뷰어 이렇게 막 바뀌어가면서 영상이 나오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auto intro caption이라고 해서 이거를 이제 활성화시키면 앞단에 이렇게 문구가 나오는 겁니다. 어, 이렇게 한번 바꿔볼게요. 네, 이렇게 글자를 좀 바꿀 수는 없지만 이렇게 앞단에 해당 영상의 캡션이라고 해서 이렇게 나오게도 할 수 있어요. 사용하시면서 영어로 나오기 때문에 어, 약간 어렵다고 생각을 하시면 번역기에서 한국어로 이렇게 바꿔서 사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캡션 위치도 이렇게 바꿀 수 있는데요. 자, 여기에서 가운데 또는 맨 아래, 맨 위 이렇게 바꿔 주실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Save, Compile 오른쪽에 이걸 클릭을 하시고요. 다음 영상도 한번 똑같이 편집을 하셔도 되고 바로 다운로드를 받을 수도 있어요. 먼저 편집 눌러서 에서 새로 만들기 누르시고 방금 만든 이걸 이렇게 가지고 오시는 거죠. 안녕하세요. 네, 이렇게 확인을 할 수 있는데요. 이 위치도 이렇게 변경을 할 수 있어요. 네, 위치를 변경할 때 내가 해당 한 부분만 이제 위치를 변경하고 싶다고 하시면 여기 분할 버튼을 눌러주시고 이 부분만 이미지를 한 중간으로 이렇게 옮기겠다, 이렇게도 할 수 있습니다.
중임.
그리고 이제 뭐 디자인 뭐 일부를 수정을 하셔서 요것도 세이브 컴파일 이렇게 하시면요, 이렇게 잠시 기다리시면 이제 영상을 다운로드를 받을 수 있는데요. 자, 이 영상은 이렇게 다운로드 에이치디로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유튜브 신쌤입니다. 지금은 일레븐랩스의 AI 목소리를 테스트 중입니다. 영상을 만들 때 내 목소리가 들어가는 것이 나를 브랜딩하기 좋죠. 이런 식으로 영상에서 핵심 부분 위주로 AI가 자동으로 추천해주고 자막까지 이렇게 삽입을 해주는 기능이 있습니다. 이렇게 다운로드만 받으시면 한 번에 여러 개의 이제 유튜브 쇼츠 영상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죠. 이 편집 툴에 약간 아쉬웠던 점은 이렇게 상단의 문구, 쇼츠 문구를 처음부터 끝까지 나오게 만드는 기능은 따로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 문구는 제가 다른 편집 툴을 사용해서 다시 따로 제작을 했습니다. 아직은 아쉬운 부분도 많이 있지만 AI가 영상의 핵심 부분만 자체 curation을 해주기 때문에 편집 시간을 절약해 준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일단 칠 일간 무료로 한번 사용 한번 해보시고 평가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